네. 세상의 모든 조리 드럼쿡 하나면은 끝입니다. 자, 보시죠. 오븐, 전자레인지, 직화그릴, 생선그릴, 에어프라이어.
어머, 어떡해.
어이구 세상, 이거 하나면 된다고요?
저는 사실 에어프라이어가 싸서 저거보다 저걸 못 사서 에어프라이기를 샀거든요. 저게 최고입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삼겹살부터 시작해가지고
오, 그래요.
써보셨어요?
진짜 예,
자,
저는
저 써봤어요.
세계
이거를 꼭 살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3대 발명전, 피츠버그 발명전, 모스크바 발명전 시회, 이탈리아 발명협회 수상에 빛나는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업의 제품이라는 점 다시 한번
괜찮은데.
아, 국산이군요.
말씀드립니다. 아유, 그래요. 우리 자동회전 멀티 조리 기기인 드럼쿡은 음식하면서 발생하는 연기, 기름, 냄새 걱정 싹 없앴습니다.
네네네.
스팀 프라이 기술로 겉은 바삭하게 안은 촉촉하게 유지해드립니다.
아니, 연기 기름을 어떻게 없애지? 연기를?
연기를.
연기를 어떻게 없애지?
연기가 밑으로 기름 빠지고, 제가 아까 봤어요.
예, 예. 아, 진짜로? 오, 신기하다.
밑으로 기름 빠지고 연기가 뒤로 빠지더라고요.
와.
아. 그러니까 연기 그냥 뒤쪽에 빠진데 문 열고 거기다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내부의 통돌이가 360도를 돌면서 알아서 뒤집어주기 때문에 타거나 눌러붙지 않습니다. 요리가 쉬워져요.
그렇죠. 네네. 뭐.
옆에서 지켜볼 필요도 없습니다. 다이얼만 돌리면 알아서 완성됩니다.
그 삼겹살 한번 집에서 구워보려고 생각해보세요.
아유, 냄새 때문에.
집안 난리 납니다. 기름 튀지, 연기 나오지.
또 생선 구워봐요. 그 냄새 배어가지고 아유 정말 대책이 없는데, 자, 요리 후에도 내부 조리통에 재료가 눌러붙는 현상이 없기 때문에 뒤처리도 정말 죽여줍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 한 일주일 갑니다. 예. 아, 좋다.
네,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네네. 그렇죠?
자, 드럼쿡 20만 원대 이하로 판매된 바가 없습니다.
저도 못 들어봤어요. 홈쇼핑에서도 30 얼마로 제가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현재 인터넷 최저가 21만 원, 중고나라에서 중고품은 19만 원에 판매됩니다만은
중고가 19만 원. 예.
김용민닷컴은 17만 9천 원, 17만 9천 원에 모십니다.
에헤이! 야, 이거 뭐 남는 게 있나요, 거의?
자,
예.
남는 게 거의 없죠.
이거 거의 없다고 봤는데, 예.
그래서 한정 판매, 한정 판매.
아, 이거는 한정 걸어줘야 돼.
한정 판매. 그러니까 지금 서비스 기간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사셔야 돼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네네네.
저 먼저
그렇습니다.
초기 품절이 강력하게 예상됩니다.
사고 살래.
네, 지금 바로 하세요, 의원님.
<laughs> 지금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지금 바로 김용민닷컴에서 드럼쿡을 압도적 최저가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디 있으시죠? 예, 예. 네.
17만 9천 원 곧 마감됩니다.
네.
네, 그래요.
이거 진짜 쌉니다, 이거. 진짜 싼 거예요.
참 좋습니다.
예, 예.
예, 저 의원님 짧게 한 10분만 더.
네.
총리 그만두십니까? 이낙연 총리.
아, 총선 나오시나요, 그러면?
두 가지 흐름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네.
네.
하나는 이낙연 총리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낙연 총리가 빨리 나와서 총선에서 뭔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다. 이건 팩트 같죠.
오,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 당 일각에서 민주당 일각과 누군가는 이낙연 총리가 종로에서 출마해서 종로에서 이겨주기를 바라는 흐름이 있는 것 같다.
네.
요거까지 사실 같아요.
어.
저는 거기에다가 이낙연 총리 당신 본인도 여건이 된다면 출마를 해서 예, 정치인으로 다시 복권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치인입니다.
아니, 본인들은 스케줄이 다 결정됐을 거예요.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나가든지 안 나가든지.
아, 근데 문제는
예.
근데 그런 정도 급이 되면 모양새가 잘 갖춰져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저 나갈게 하고 이렇게 하면 못 들어오는 상태인 거죠, 사실은.
그렇지. 모양새가 중요하지. 예. 그렇지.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떤 단계까지는 내가 결정하면 돼. 그냥 일개 초선 의원이 지역위원장 나 되고 싶어. 출마하면 돼.
네.
그게 지금 그런 게임이 아니고요. 이 게임은.
그렇지. 이분은 대권이 걸려 있는 분이고.
예, 그리고 총선 승리하면 대권 가는 거고 총선 지면 대권 잃어요. 그러니까 이거 적어도 이거를 못 보면 그럼 정치는 곤란하죠.
근데 이제 그것과 별개로, 그러니까 전 이낙연 총리가 정치인으로서도 잘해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선거를 준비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뭐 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거랑 별개로 지금 뭐 박지원 의원도 그러고 있고, 그다음에 보수 일간지에서 계속 얘기를 꺼내는 건 그냥 이해찬 흔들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냉정하게 잘 생각해 보면 이해찬 대표가 잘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당이 뭘 하는 것 같냐라고 말은 하지만 저희가 곰곰이 잘 돌아보면 낙마한 장관들은 다 민주당 내에서 비토를 놔서 낙마를 시켰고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내보낸 장관 후보도 이 사람 안 되겠다 싶은 사람들은 다 꺾었고, 그리고 조국 국면에서도 뭐 한 얘기가 없냐고 하지만 얼마 전에 뭐 그 언론 비평하시는 고일석 씨도 그런 걸 올리셨지만 그동안 이해찬, 이인영 두 사람이 쏟아낸 소위 막말 수준의 이 언론과 야당에 대한 공격은 보도가 잘 안 돼서 그렇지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잘 체계를 짜서 총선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데 이 총선이 불안하다.
네.
응? 이해찬으로 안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낙연 총리가 와서 총선을 진두지휘해야 한다는 말의 이면에는 이해찬으로는 불안하다는 얘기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해찬으로 안 불안한데 갑자기 불안한 상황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론이란 건 민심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찬으로 불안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그냥 민심이 되거든요. 그런 것을 노리고 하는 발언이다라는 점을 같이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전 근데 하지만 이낙연 총리가 정치권으로 복귀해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것은 저는 그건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
그것과 이해찬으로 안 된다라는 얘기는 이제 별개로 봐야 된다. 그리고 이낙연 총리는 이해찬 대표에게 해코지를 해서 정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라는 점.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가 뭐냐면 이해찬 대표로 안 된다라는 말이 어느 신문에 주로 보도되나 보셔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돼요.
조선일보죠.
되게 과거에 우리가 19대 때도 문재인 대표 흔들기 할 때도 늘 말로 시작되는 거예요. 말로. 말로 시작되고 그 당시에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튼튼한 당원 구조가 없어. 국회의원 몇 명이 흔들면 흔들어져요. 대표가.
네네.
근데 지금은 대표에 대해서 국회의원 몇 명이 흔들라 그래도 안 흔들려져요.
음.
왜? 당원들이 반대해요. 그 행태를.
음.
분열하지 마라. 이게 대세예요. 지금 민주당에. 그리고 만약에 이낙연 총리가 A그룹에서 그러니까 사람은 하지 말고 A안이 있다고 칩시다. 이낙연 총리가 선대위원장을 해라.
음.
이런 그룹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말은 이해찬 대표 물러나라 이 얘기예요.
네.
오.
그게 그 말이지.
그렇죠. 음.
그런데 만약에 이해찬 대표를 물러나게 할 수 있을까? 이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지금.
네.
이럴 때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뭐냐? 당 지지율이 대폭 떨어져서 10% 되면 그런 일이 벌어져요.
어.
바뀌어야 되는 상황.
예, 그런데
예.
지금은
지금은 민주당 지지율 더 올랐어요.
더 올랐고, 네.
자유한국당 떨어졌어요, 더.
아, 지금 1등인데 왜 바꿔?
그러니까 아무리 몇 명이 흔들려고 시도를 좀 한 것 같긴 해요. 그런데 그게 안 먹힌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아, 뭐 그거는 뭐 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사람 그 사람입니까?
그런 생각을 누군가는 했던 것 같고 보고.
아, 진짜요? 그분이에요?
근데 그냥
아니, 그분 저기 특기가 광 파는 거야?
예. 아,
광 파는
예, 뿐만
그래요?
거.
아니라
광 팔고 빠지는 겁니까?
응? 아니, 근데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옛날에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래요. 자기 어떤 정치적 결정을 해. 행보를 결정해. 근데 언론은 그렇게 비춰지고, 정말 사심 없이 정말 소신대로 그 이미지가 막 부각된다고.
그런 분이셨구나.
근데 뒤에 가서는 호박씨를 다 까.
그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과거에는 몇 개 언론이 쓰면 방송이 쫓아가고 방송이 쫓아가면 진보 언론도 쫓아가.
음. 음.
그래서 문재인 대표 그만두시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은 그랬죠.
그런데 지금 그게 안 돼요.
음.
왜냐하면 그렇게 행동을 해도 당원들이 다 읽어요. 어머, 처음에는 아 그래? 그래?
음.
그랬구나.
음.
이렇게 간파해버리는 거예요.
네네네.
조국 국면으로 그렇게 흔들려고 했는데 안
안 됐죠.
음.
되고 조국 장관이 결국 사퇴하고 난 다음에 그 까먹었던 지지율을 다시 다 만회하고 원상복귀를 한 이 복원력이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다 회복되고.
근데 이제 이건 양쪽 측면인데 그렇게 놓고 봤을 땐 이 지지율은 확고한 지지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음.
네.
음.
문제 이게 확장성을 가져야 되는 게 또 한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확장성을 가지려면 여러 가지 팩트들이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확장성이 생길 수 있는데 일단 민주당이 지금보다 더 그 유연한 자세를 취해서 정부도 그렇고 당도 그렇고 야당과 협조를 해서 협조를 하는 모습을 보여서 중간층을 끌어들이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경제가 좋아지거나 남북관계가 좋아지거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중도층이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지금 기사는 못 봤는데 아까 댓글에 보니까 예.
아, 경제.
연합뉴스에서 지금 연합뉴스에 속보가 떴어요. 어떤 속보가 떴냐면 북한이 그 전향적인 자세로 우리 이런 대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음.
그러니까 이제 부산에 올까, 그러니까 어느 곳에서라도 <laughs> 대화할 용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는 지금 국면을 놓고 보면 이제 부산 내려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애둘러 하는 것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래요?
예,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아니 이제 해석이고.
남북관계 교착이 깨지면 그것은 지지율을 완전히 한번 또 올려주는 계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계기를 저희들이 잘 활용할 필요가 있을 텐데 그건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서 예.
그렇죠. 이거는
그렇죠. 예.
어디까지
그런데 대개 흐름으로 보면 내년 총선을 전후해서 북미 관계가 안 풀릴 수 있나? 이거는 이제 뭐 낙관적으로 그냥 보고 있는 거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될 거다 아무도 말 못하죠.
그렇죠. 말은 못하죠.
근데 이제 지금 얘기한 거 중에 40% 정도의 민주당 지지율은 어떤 학습 효과로 인하여 그냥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렇죠.
40%가 조금 떨어졌다가 또 다시 복원돼요. 그리고 이게 분위기를 이렇게 봐서 대통령을 탄핵? 흔들어? 이러면 다시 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40%인데 지금 얘기한 중도 부분은 이런 면이 있습니다. 중도를 포섭하는 게 중요하죠. 중도 확장이.
그렇지. 예.
대선에선 절대적.
그렇죠.
총선에선 그것보다는 덜 절대적.
음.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죠.
총선은 자기 지지세를 잘 잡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총선은 어떤 게임이냐면 우리를 지지하는 이 40%가 다 투표장에 나오게 하는 게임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낙연 총리가 선대위원장이 됐을 경우 그 40%를 다 끌어내는 힘은 약할 수 있다고 보는 쪽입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낙연 총리를 좋아하죠.
네.
예, 되게 안정적인 총리시고 되게 그 문재인 대통령에게 큰 도움을 주시는 총리시고 그래서 종로에 나와서 당선되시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차분하시고 예.
그런데 이낙연 총리가 아니 나오셔서 당선되는 것도 나는 좋다는 거예요.
아, 종로에 나오십니까? 예를 들어서? 예. 아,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이낙연 총리의 목표가 뭔가가 중요하잖아요.
네네네네.
이낙연 총리의 목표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죠. 대권으로 가는 거죠. 예.
그 종로 국회의원 한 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은 이미 사선했잖아요.
그렇겠죠. 예, 예.
그렇죠. 충분히 자격이 있는 분이고요. 예.
그렇죠. 자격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를 그 주변에서 누가 어떤 조언을 하시더라도 한 가지를 그르치시면 안 돼요, 판단을. 그게 뭐냐면 대표를 쫓아내고 선대위원장을 하는 구도.
음.
이건 이낙연 총리도 대권에서 멀어지는 행동이에요.
음.
왜냐하면 지지자들이 분열되기 때문에.
굳이 그런 무리를 할 이유가 없죠.
그런 무리를 하시면 안 된다.
에이, 정치 구단인데 설마 그 양반이
그렇죠. 예.
아,
이낙연
근데 이제
근데
총리가.
그것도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총리를 나오시면 다른 총리가 임명이 되어야 하는데 장관은
또 불려가실 수도 있어.
청문회 불발 나도 그냥 강행하면 되는데 총리는 인준 국회에서 인준을 받아야 되거든요.
예. 그렇지, 인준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과반수 인준을 받느냐 못 받느냐의 싸움이 총선 전에 벌어지면 그래서 만에 하나 야당들이 똘똘 뭉쳐서 뒤통수를 치는 국면으로 가면 총리 인준이 불발나고 총선을 총리 인준 국면이 섞여서 싸우게 되는 것은 사실 우리들한테 유리할 게 없죠.
아, 그러면은 이낙연 총리가 뭐 어차피 뭐 국회의원 되는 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총선 국면 때도 국무총리로 계시는 게 문재인 정부에게
그리고 네,
근데 이제 그럴 수도
저는
도움이 되는.
있는데, 잠깐만요, 하나만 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 또 더 봐야 되는 카드는 뭐냐 하면 문재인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시스템에 의한 정상적인 정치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청와대에서 발표를 했지만 야당 인사 4명에게 장관자를 제안한 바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인 연합정치, 여야가 함께하는 정치를 그림에 갖고 있는 분이거든요. 초반에는 적폐청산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실현해야 되는 엄중한 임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해왔지만 중후반기로 가면서는 연정의 가능성을 저는 열어놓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총리 임명을 그러면 정확히 민주당의 색깔이라기보다는 여야를 두루 아우를 수 있는 사람에게 총리 자리를 내주면서 좀 더 넓은 품의 정치를 하는 모습으로 가는 국면이 이 총선에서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놓고 보셔야 된다.
음.
뭐 전 그렇게 하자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같이 한번 놓고 보시면 정치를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이제 김혁규 카드입니다.
음.
노무현 대통령 때 김혁규 카드를 했다가 실패했어요.
예.
그때 왜 실패를 하게 되냐면 정서적으로 이 의도를 다 알아버린 거예요.
예. 음. 음.
어.
근데 지금의 자유한국당이 그러면 이런 협치의 카드의 총리를 받아들일 거냐? 저는 그런 가능성은 대단히 낮다.
음.
그래서 이런 그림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 총리 자리라는 것이 사실 지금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 인사청문회 포비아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총선 전에 인사청문회를 많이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는 뭐 좀 나오면 흔들다가 그냥 봐줬잖아요.
그러네요.
지금은 일이 나오면 천으로 만든다고요. 그래서
검찰까지 달라붙고, 예,
부풀리죠.
그렇지. 또 검찰이 또 개입하면 어떡해요.
신문도 다 달라붙고.
그러니까 이런 위험 부담.
아, 이 방송을 유은혜 의원 보고 계시면 좀 속쓰리시겠던데요.
아, 저는 특히 교육부 장관 교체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기회가 많아요. 재보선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총선 지나면.
아, 그러네요.
그럼 더 큰 정치인이 되시는 거잖아요.
네네.
인사청문회를 많이 하는 게 도움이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저는 도움이 안 될 거다라는
총선 전에.
그러네요.
그 포비아가 있고, 그다음에 이런 카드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정치인들은 내 계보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공천해야 돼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그런데 이번 공천이 공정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이해찬 대표께서 난 이제 정치 안 할 거야 했기 때문이에요.
음.
어.
이게 가장 무서워요.
네.
음.
저는 이 공천 과정이 그 내 편도 만들지만 적도 많이 만들기 때문에 대권을 꿈꾸는 경우는 오히려 이해찬 대표께서 공천을 잘 해놓고 적절한 시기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뛰시는 것도 있다.
아.
왜냐하면 우리 이 총리님에게는 별로 국회의원 달고 안 달고 중요하지 않아요. 이후에 당대표를 하셔도 되고 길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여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네요.
근데
거기서 하나만. 우리 민주당의 현재 비문 반문이 없잖아요. 잘 안 보이거든요. 목소리도 안 나고. 그럼 비문 반문이
반문이 어디 있어요? 비문이 어디 있어?
없어요.
왜 없냐? 왜 없냐면 비문 반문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요. 대통령의 지지율이 확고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고요.
당 지지율보다 한 10% 가까이 높으니까.
그리고 문재인 대표가 공천을 한 사람들도 아닌데 비문 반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 같은 의미에서 그것이 뭐 이낙연 총리가 됐건 아니면 또 뭐 김부겸 장관이 됐던 지금 이제 대권으로 뭐 박원순 시장 뭐 등등 대권에 오르내리는 사람들 생각에는 내 사람이 있어야 국회가 잘 돌아갈 것 같지만 자기가 잘하면
음.
그러네요.
알아서 다 자기 사람이 돼줍니다. 예.
아, 제일 중요한 거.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의 마음이 아니에요.
네.
민주당의 당원들의 마음을 그냥 한 칼에 가져가는 사람이 저는 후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면 바라보고 있는 당원들의 수준이 어느 수준인지 아세요? 그 민주당 당원들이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개별 국회의원을 능가하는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정치공학적으로 얕은 수를 쓴다거나 그러면 그냥 아웃.
음. 그렇지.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길게 보고 넓게 보고 이제 진짜 민주당이 튼튼해지면 민주당 내의 경선을 잘 거쳐서 거기서 당선되면 누구든 되는 그 반은 한 거죠.
음.
알겠습니다. 오늘 총선 얘기를 좀 해봤는데, 예, 총선을 넘어서 대권까지 이야기가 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아주 아주 예. 그래서 그건 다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온 입당법을 제가 만들었다는 것 좀 아니 온 입당법을 만들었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
예, 예, 연결이 돼 있네요. 네네, 그것 좀 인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청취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음.
그거 제가 대표 발의했고 이거는
그때 형님이 만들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야, 나 언제 그랬어.
<laughs>
야, 대한민국에 김건모 키웠다는 사람이 70명입니다.
아니, 농담했는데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예. 예. 아, 그래요?
자기가 키웠다고.
근데 온 입당법은 대표 발의 최민희 찍혀 있습니다.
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좀 여롭지 않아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요, 그래도 말씀해 주세요. 저는 다 알고 있을 줄, 저는 알았죠.
몰랐죠? 아, 알았구나.
예, 예, 예.
고마워요.
저는, 근데 우리 청취자분들이 모르셨을 수도 있다는 게 좀 놀라워서, 예, 어쨌거나, 예,
음.
그렇죠. 계속 얘기를 하셔야 돼요.
하고 넘어가야죠. 예.
지속적으로.
네.
예.
아유, 여롭게 어떻게 해요. 오늘 했으니까 까먹지 마세요, 여러분.
아, 제가 많이 하겠습니다. 제가 온라인 당원, 우리 또 최 의원님께서 하셨다고.
네.
네,
예.
네.
그래서 큰 정치를 할 수 있는 토대는 사실 이해찬 이런 대표는 처음이에요.
음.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마지막으로 공익에 봉사하고 떠날 거야. 이런 거 처음이에요, 역사상.
맞습니다. 예.
한나라당, 아니, 자유한국당 의원들 다 데리고 자기가 정치
자한당.
한나라당.
그만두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한나라당 오랜만에 듣네. 아, 예.
<laughs>
아니, 그러면 종로에 만약에 이낙연 국무총리님, 아니, 근데 나오시면은 그러면 거기 노렸던 두 분은 어떻게 돼요?
아, 100% 되죠, 나가시면.
정세균 전 의장님하고 그러면 임종석 전 실장님은 뭐 다른 쪽으로 가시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다 길이 있습니다.
아, 다 길이
아니, 큰
길이라 뭐.
있습니까? 예.
그림에서 놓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낙연 총리가 반드시 종로에 출마한다는 것도
아, 좀 궁금해가지고.
그런 뜻이
아니고 이런 것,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고? 예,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예.
지금 거론하신 세 분, 이낙연, 정세균, 임종석 이렇게 세 분은 종로에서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보다는 훨씬 큰 그림에서
그렇습니까?
그렇죠.
서로 위치를 배려하고 그것도 이제 같이 판단해서 움직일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저는 뭐 그렇게는 걱정을 할 이유가 없고
예. 네.
네.
세 명이서 경선하는 일도 예를 들면
네.
그런 일
예, 없죠.
아,
없을 거고.
예, 거꾸로 서로 되겠다고 싸우는 일도
그래요?
없을 거고.
없을 것이고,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세 명이 나와서 멋지게 싸우는 것도 그림이 좋긴 하니까
아, 제가 잘 몰라서, 예.
그렇죠.
그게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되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
그렇죠.
이 경우나 저 경우나 개인의 욕심으로 움직일 수 있는 사이즈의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네네.
네.
아니, 그러니까 당 대표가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이번에 내가 민주정부 20년 기틀을 만들기 위해서 다 포기하고 여기에 모든 걸 올인할 거야 이러는데 그 다른 유력한 대권 후보들께서 여기서 나 종로하기 위해서 이런 일 안 생겨요.
정치가 계속 살아 움직이는 거라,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시사를 배우는 사람이잖아요. 이제 방송인으로서. 근데 참 이렇게 듣고 있으면은 참, 들으면 들을수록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 돌아가는 판이나 이런 게 참 즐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디어에 나오는 정치인의 모습만 보면은 어떤 사람은 막 띄우고 싶어요.
예, 예. 네.
막 자기 사심 없이 다 내던지는, 그러면서 이 정치의 불의한 현실을 막 고발하고 그러고 싶어.
꽂힌 거야.
어?
<laughs> 꽂혀가지고.
예, 그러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 보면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 같아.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알고 보면, 어? 나 저기 어느 지역구 줘요. 근데 안 줘. 그래서 이제 아, 누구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거 누구 이렇게, 누굴 얘기하는 걸까? 아, 그래요? 예. 뭐, 뉘앙스가 있는데, 약간.
그리고 또 저기 뭐, 또 저쪽 어떤 권력기관에 가서 기웃거리기도 하고, 어?
예.
그렇게 수시로 자기 욕망대로 움직이면서 겉으로는 막 굉장히 사심 없는 척하는, 예, 이런 정치는 우리가 이제 청산을 해야 된다.
호인인 척.
아, 이 차원에서 드리는 거지. 제가 누구를 특정해서 얘기한 겁니까?
아, 네?
진짜 정치인은 최민희 의원님처럼 고무장갑 끼고 바닥을 쓸고 닦는 분들이에요.
아니, 저.
예.
그렇습니다.
요즘 얼마나 시청자들 무서운데 그거 보면 금방 합니다.
네, <laughs> 그래요.
요즘에는 거짓이 없어요.
자,
예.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정치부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얘기를 나눴고 오늘 방송 한 두 번, 세 번 읽으면은 이 총선판에 대해서 이제 보는 눈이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재밌습니다.
한 5단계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 오늘 방송하면서 저는 과외받은 느낌이에요. 예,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김용민TV.